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잠실에 있는 어, 상가 임대 매물이 하나 나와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보통 역세권이라고 하면 하나의 역, 하나의 전철 노선을 근접해 있어도 아주 좋은 역세권 자리라고 하는데요. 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상가 임대 매물의 위치는 무려 세 개의 전철 노선, 즉 세 개의 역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상가의 정확한 위치는 잠실에서 제일 번화가죠. 방이동 맛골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롯데타워가 상가 바로 앞에서 보일 정도로 가까운 자리에 있습니다. 어, 그럼 먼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팔 호선 몽촌토성역에서 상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략 삼 분 정도 거리인데요. 제가 촬영하면서 보통 걸음으로 걸어봤습니다. 제가 타이머로 측정을 해봤는데요. 정확한 시간은 이 분 사십오 초가 걸렸습니다. 정말 가깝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것처럼 건물의 이 층에 자리하고 있는 상가입니다. 건물명은 잠실 트리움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봄에 완공한 건물이어서 완전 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가 매물이 아무리 좋은 상권, 번화가에 위치해 있어도 막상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있는 매물이라면 크게 의미가 없겠죠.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방이맛골 거리의 가장 중앙에 있는 삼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가장 눈에 잘 띄는 위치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안개가 낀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상가 바로 앞에서 롯데월드타워가 보이네요. 가까운 거리에 롯데월드타워뿐만 아니라 서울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올림픽공원, 벚꽃 축제로 유명한 석촌호수가 근접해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성백제역, 어, 구 호선 한성백제역에서 상가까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구 호선은 이곳 잠실 올림픽공원에서 김포공항까지 가는 최근에 개통한 전철 노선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화면상으로는 제가 빠르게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어, 실제는 평소 걸음걸이로 녹화를 했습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가는 길에 아까 보여드렸던 팔 호선 몽촌토성역이 있네요. 어, 여기까지 일 분 조금 더 걸렸거든요. 어, 그러면은 오 분도 안 걸리겠는데요. 어, 중간에 촬영 때문에 잠깐 멈출 때가 있는데요. 그걸 좀 감안해서 시간을 한번 정확하게 재보겠습니다.
어, 역시 새 건물이라서 그런지 어, 건물이 뭐 깨끗한 거는 당연하고요. 너무 멋집니다. 참고로 같은 층에 입점해 있는 사업장은 어, 요즘 가장 핫한 운동이죠. 필라테스 전문점과 어, 여성분들이 많이 받으시는 네일샵, 관리샵이 함께 입점해 있습니다. 어, 사실 지금 이 두 곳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상가 매물에 비하면 위치상으로는 뒤쪽에 있어서 눈에 쉽게 띄지 않는 곳인데도 어, 굉장히 잘 된다고 합니다. 아, 이 잠실트리움 건물이 번화가 제일 중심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유동인구가 워낙 많은 게 확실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건물 일 층의 왼쪽에 보시면요. 일 층 건물 왼쪽에 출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이 출입구는 이 층 상가 전용 계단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건물들은 이 층 상가로 들어가려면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계단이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죠. 그래서 보통 건물들은 이 층은 접근성이 안 좋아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좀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곳 잠실트리움 건물은 메인 번화가 거리에서 건물 뒤쪽, 즉 안쪽이 아닌 바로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이 층 전용 출구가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쉽게 이 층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일 층보다 좋은 이 층의 장점을 살리면서도 어, 이 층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view가 있겠죠. 일단 일 층보다 탁 트인 전망, 그리고 상대적으로 일 층보다 같은 평수였을 때 세가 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그럼 이제 메인 출구로, 이 층 전용 출구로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안에 실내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메인 거리에서 이렇게 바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상가를 임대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장점이 매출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어, 계단에 아까 말씀드린 이 층에 같이 입점해 있는, 어, 필라테스, 그리고 네일 스킨 바디샵, 어, 광고가 보이네요. 어, 그리고 직접 와서 보시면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이 층의 매물이 제일 메인, 이 건물의 제일 메인, 어, 상가라고 확 느끼실 겁니다. 어, 지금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이곳의 특징 중 하나가 와서 직접 보시면은 시인성이 정말 좋다고 느끼실 거예요. 번화가임에도 불구하고 앞에 큰 건물이 막고 있지 않아서 어, 햇빛도 굉장히 잘 들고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곳에 추천해 드리고 싶은 업종이 있다면 어, 저는 일 순위로 일단 병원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뭐 피부과라든지 아니면 뭐 치과, 뭐 성형외과, 어, 이런 업종이 여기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어디까지나 제가 추천해 드리는 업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곳의 실평수는 총 서른한 평으로 어, 모두 임대하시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어, 출입문이 두 곳으로 되어 있어서 이십 평 내외로 좀 작은 평수로 한쪽만 임대도 가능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서른한 평을 다 임대하고 싶으신 분은, 어, 연락을 좀 일찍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작은 평수로 이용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문의 전화가 좀 많이 와서, 어, 통으로, 어, 서른한 평 모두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셨을 때, 어, 한쪽이 좀 임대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보시면 연락을 좀 서둘러서 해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문의 전화를 주시면요, 어, 꼭 본인이, 어, 지금 필요한 평수가 몇 평 정도 되는지 꼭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나저나 지금 view가 앞에 전망이 너무 좋네요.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한 시간이 오후 지금 세 시가 좀 넘었죠. 한 두 시 반부터 지금 세 시 반인데 곧 퇴근 시간 되면요, 여기 유동인구가 잠실 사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어, 유동인구가 엄청나게 많아집니다. 음, 여기 사시는 분들이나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나 방이동, 잠실 방이맛골 거리에 한 번이라도 와보신 분들은, 어, 잘 아실 거예요. 설명을 안 드려도. 어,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방이맛골 거리 이 번화가가 정부에서 관광특구, 잠실 관광특구, 경제특구로 지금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러면 뒤쪽에, 어, 이 층 뒤쪽에 화장실하고, 어, 복도, 그리고 다른 상가, 입점해 있는 상가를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가에서 화장실도 꼭 보셔야 되는 한 항목이죠. 어, 여자 화장실은 제가 보여드릴 수 없고, 아, 워낙 신축 건물이라 아, 너무 깨끗해서 뭐 딱히 보여드릴 건 없는데요. 한번 이 깨끗하고 청결한 한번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다 완전 새 거라 와서 보시면은 화장실은 와, 정말 잘 돼 있다 이렇게 마-, 생각하실 거예요. 자, 저 이 층 뒤쪽에 필라테스 샵하고, 어, 네일 바디 피부 관리 샵이 있습니다. 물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매물하고 아, 위치상으로는 거의 비교 불가합니다. 이 층 전용 계단으로 올라오시면은 올라오자마자 바로 있습니다. 너무 좋죠? 어, 마지막으로 이 방이맛골 번화가 거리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낮 시간인데도요, 어, 사람이 꽤 많아요. 음, 여기가 예전에는 방이동 먹자골목이라고 했죠? 어, 지금 쭉 가고 있는데요. 어, 역시 번화가는 번화가입니다. 여기 거의 뭐 없는 업종이 없습니다. 뭐 유명한 체인 업체부터, 어, 개인 유명한 뭐 맛집이라든지, 어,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시는, 어, 회사들도 굉장히 많고요. 일단 인구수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 정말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상가를 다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어, 정말 건물도 깨끗하고, 어, 위치도 정말 너무 훌륭합니다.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게 궁금한 점 저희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전화 주시면은 유튜브 영상 보시고 전화 주셨다고 꼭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부재 중일 시에는요, 어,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말씀드리지만 서른한 평 전체를 다 쓰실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전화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좀 작게 쓰실 분들은 몇 평 정도 자기가 필요하신지 일단 얘기해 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어, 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영상 지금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